이제 여기서부터는 세부적인 적용이랑 예시들이 좀 나와 있어요. 여기서 시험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257페이지에 1번에 보면 이 계약원가라고 나와 있는데 얘네는 뭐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계약 체결 증분원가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 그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회사 이런 데는 누가 힘이 세다고 그랬어요? 대출 모집인이 힘이 세다고요. 보험회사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보험 모집하는 분들이 힘이 세요. 그 실제로 보험 모집인들이 개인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 회사로 있기 때문에 이 보험 모집인이나 대출 이게 모집하는 분들이 힘이 세다고요. 이게 이런 모집인들이 많이 있으면 회사가 잘 되는 거고, 저축회사나 보험회사들이 모집인이 좀 힘이 약하거나 모집인이 적으면 아무래도 좀 영업이 안 된다고요. 보통 이런 영업사원들은 어떻게 돈을 먹을까요? 어떻게? 이런 영업사원들은 어떻게 돈을 먹어요? 내가 일단 이분한테 야, 너 우리 해커스 보험 들어. 어? 내가 FC인데 보험 좀 들어. 그래서 제가 이분 데리고 가서 해커스의 보험을 맺게 하면 해커스가 저한테 수수료를 준다고요. 해커스 입장에서는 저한테 수수료를 주기 때문에 요 계약이 체결된 거라고요. 계약이 체결 안 되면 저한테 수수료 안 주고 계약 체결되니까 보험 FC들한테 수수료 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 보험 FC한테 주는 돈들을 뭐라 그래요? 계약 체결 증분원가라고 한다고요. 그럼 계약 체결 증분원가의 특징은 뭐냐면 계약이 체결돼야 주는 돈이에요. 계약이 체결이 안 되면 돈을 안 준다고요. 그리고 계약이 체결이 되면 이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계약 체결 증분원가라고 계약 체결됐을 때 바로 비용 처리해야겠어요? 일단 자산으로 잡아야겠어요? 아, 당연히 일단 자산으로 잡아야겠죠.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계약 체결 증분원가는 고객과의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들인 원가로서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면 들어가지 않을 원가로 판매 수수료가 가장 대표적이다. 영업사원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객과의 계약 체결 증분원가가 회수될 것으로 예상된다면 당연히 이를 자산으로 잡고요. 계약 체결 여부와 무관하게 드는 계약 체결 원가는 고객과의 원가를 명백하게 청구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비용 처리한다. 가볍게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 예제 보시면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얘기인데 기업 컨설팅 용역 제공자는 새로운 고객에게 컨설팅 용역을 제공하는 경쟁 입찰에 이겼다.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원가들이 들어간다면서 쭉 나와 있어요. 실사를 위한 외부 법률 수수료, 제안서 제출을 위한 교통비, 영업사원 수수료. 보시면 실사를 위한 외부 수수료와 제안서 제출을 위한 교통비는 입찰을 준비하고 참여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며 이 영업사원 수수료는 계약이 성공적으로 체결되었을 때만 발생하는 비용이다. 그럼 실제로 이 영업사원 수수료는 계약이 체결됐을 때만 주는 돈이기 때문에 요건 뭘로 보셔야 돼? 계약 체결 증분원가로 봐서 자산 처리하는 게 맞다고요. 나머지는 그냥 비용 처리하는 게 낫겠죠. 왜냐면 실사를 위한 외부 법률 수수료나 제안서 제출을 위한 교통비용은 계약 체결 안 하더라도 일단 돈은 내줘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동 거래에서 자산으로 인식할 금액 얼마인가 물어봤는데 당연히 영업사원 수수료만 계약체결 증분원가로 봐서 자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계약이 체결되고 나서 체결되면 돈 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자산으로 잡는 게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회계사 중에 제가 나중에 하고 싶은 거기도 한데 이 <laughs> PT만 전문으로 하는 회계사들이 있거든요. 뭐냐면 만약에 야 우리 회사 경영 컨설팅 좀 해줘, 우리 회사 세무 컨설팅 좀 해줘, 뭐 세무 뭐 진단 좀 해줘 이러면은 여러 회계법인들이 나 나 나 이럴 거라고요. 그러면은 누구를 시켜야 될지 모르니까 하루 날 정해서 니네들 다 와서 PT 해보라고 한다고요. 대형 회계법인 같은 경우에 5년차 이상 매니저가 되면 실제로 실무를 하는 경우보다 PPT 만드는데 하루를 다 쓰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일을 따와야 되니까. 근데 말을 잘 못하잖아요. 회계사 세무사들 중에서 말 잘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제안서를 잘 만들어도 말을 못하면 다 엎어져요. 그래서 PT만 전문으로 해주는 회계사들이 있다고요. 걔네들은 와서 이 PT하기 한 1시간 전에 와서 그 제안서 쭉 보고 몇 가지 질문한 다음에 자기들이 이제 PT를 대신 해준다고요. 얘네들은 어떻게 먹냐면 <laughs> 교통비 정도야 받겠지만 경쟁 이렇게 입찰에서 입찰을 따게 되면 얘한테 수수료를 주거든요. 그게 이런 비용이에요. 어렵지 않죠? 가볍게 보시면 되고.